안녕하세요, 알디슨입니다. 이제 이어서 원자재 ETF 영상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원유 종목인 USO입니다. USO 지금 원유가 부정적인 divergence 그림이 나오면서 내려오고 있죠. 내려오고 있고 이제 좀 꽤 내려왔어요. 꽤 내려왔고 일봉상으로 200선까지 내려왔습니다. 200선 지금 어디냐? 12.8, 현재는 12.77, 12점 후반대에서 지금 주가가 이제 지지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200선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일단 일봉상으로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지금 200선 지지선이 있지만 섣불리 반등을 예상하기는 조금 어렵다. 그동안 진행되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조금 롱 포지션은 좀 계속 조심해야 된다. 입장을 유지할게요. 주봉상으로 지금 10선과 60선 사이에 껴있는 모습인데 일단 일봉 200선 지지선과 주봉 10선 지지선이 위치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잠깐 반등할 수 있는 확률은 높다고 봅니다. 단기적으로 반등 잠깐 할 것으로 보이지만 일단 중기적으로는 하락하는 흐름을 당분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DWT 볼게요. 원유의 3배 인버스 종목인 DWT. 그동안 조정을 꽤 주다가 간만에 10선, 20선 뚫고 이제 올라온 모습이죠. 그리고 60선을 향해서 가는 그림이에요. 지금 주가가 최근 며칠간 계속 횡보하고 있고 60선은 계속 긍정적인 divergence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요. 지금 120선 이격률도 긍정적인 divergence 이어가고 있고 단기적으로 꽤 올라왔고 10선 주봉 저항권이 있기 때문에 잠시 여기서 이제 멈칫거리고 있는 건데 분봉을 잠깐 볼게요. 분봉 60분봉을 보면 지금 이제 주가가 어딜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부정적인 divergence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20선 이격률을 보면 긍정적인 divergence 모습도 있다. 그래서 저는 여기 20선 이격률에 좀 더 비중을 두고 있어요. 지금 계속 주가가 이제 옆으로 이어지면서 옆으로 가면서 긍정적인 divergence 있기 때문에 게다가 일봉상으로는 그동안 좋은 흐름을 이어왔기 때문에 일봉상 긍정적인 divergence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분봉상에서는 20선 이격률을 좀 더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횡보하다가 다시 오르는 그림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DWT는. UUP 볼게요. 달러.
달러가 지금 간만에 또 20선 밑으로 내려왔어요. 여기서 이제 하락을 이어갈지 이제 지켜볼 만한 위치죠. 이격률상에서 고점이 낮은 형태가 좀 나왔다. 주봉상에서 지금 이격률이 계속 옆으로 이어가고 있어요. 120선 이격률은 높아지고 있고, 일단 주봉상에서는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겠다 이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제 월봉 봤을 때 전고점 위치에 와 있는 상태고, 지금 5월 캔들이 몸통이 짧은 형태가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5월 이렇게 마무리하면은 5월을 기점으로 달러의 약세가 진행될 수 있다. 5월 기점으로 달러는 약세 흐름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는 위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골드 볼게요. 달러 약세가 진행되면 이제 골드에게 좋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 골드가 그동안 주가가 어디 못 가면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하면서 이제 하락하는 흐름을 이어갔죠. 근데 이제 주봉 지지선 있기 때문에 크게 하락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 있어요. 어디까지 떨어졌냐면 저가 119, 119 중후반, 그때 그 정도까지 하락하고 반등할 가능성이 있는 위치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월봉상에서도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밑에 20선을 쉽사리 뚫고 내려가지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월봉상 좀 더 길게 보면 주가가 이제 횡보하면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지고 있다. 중장기적으로 금은 상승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금광주는 중기적으로 롱 포지션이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지금 일봉상으로도 꽤 조정을 줬죠. 나름 꽤 긴 시간 조정을 줬고, 20선 이격률 긍정적인 divergence 출현했고, 60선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금과 금광주는 롱 포지션이 유리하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GDX 볼게요. 5월이 이제 미국 주식시장 하락하면서 금이 오르기에 좋은 스토리가 나오고 있죠. 주봉상 지금 5주째 음봉이 나왔고 꽤 과매도 상태 되었어요. 일봉상 과매도죠. 이격률을 봤을 때 꽤 밑으로 파였다. 게다가 200선 지지권 위치다. 여기 위치 지키면서 조금 더 이격률상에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진행되는 게 보이면 롱 포지션을 취하기 좋다. 돌아오는 주 반등하면 좋은 그림이 나올 거라 봐요. 돌아오는 주 월화요일에 여기 위치를 좀 지지하면서 반등할 기미가 보이면 롱 포지션을 취하기에 좋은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DUST 볼게요. 그동안 올라온 DUST.
일봉. 일단 일봉상에서는 그림이 상당히 좋은 걸 알 수 있어요. 지금 120선 빨간 선도 뚫고 올라왔고 10선, 20선, 60선 다 밑에 있고 200선까지도 향해 갈 수 있는 그림처럼 보이죠. 그동안 이격률도 저점이 높아진 형태가 나오고 있고 상당히 흐름이 좋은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일봉만 보면 일단 금광주는 당분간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런데 이제 4주 동안 올라왔고 지금 상승세가 좀 둔화되려는 걸 봐서 더스트보다는 롱 포지션을 슬슬 모아가는 것이 좀 더 유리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취할게요. 그리고 일봉상으로도 꽤 과매수 상태가 되었어요. 지금 이격률 봤을 때 여기 위치인데 60선 숫자를 보면 128.49, 꽤 과매수 상태가 되었다. 여기보다 과매수였던 적이 여기죠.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높지만 잠식 효과도 있고 꽤 과매수 상태다. 더스트 들어가기는 상당히 부담되는 위치다. 지금 200선까지의 갭은 꽤 있지만 27.49. 여기서 올라봤자 10%, 60선 26.4, 그러니까 10%. 더스트가 3배 종목이니까 GDX 기준으로는 3%. 그러니까 GDX 기준으로 현재가에서 마이너스 3%까지가 분할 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TLT가 이제 지난주에 이제 반등을 했어요. 음봉은 3일 출현했지만 주가가 이제 지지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긍정적인 divergence 출현하니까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주봉, 그 주봉도 10선 지지 위치였고 주봉상에서도 이격률이 저점이 높아지는 형태. 아이고, 올라갔네. 여기 어쨌든 이격률상에서 저점이 높아지는 형태가 나오고 있어요. 나오기 때문에 TLT 흐름이 좋다. TTT 볼게요. TTT가 이제 120선 이격률 봤을 때 이제 고점이 낮은 형태가 나와서 좋지 못한 모습이었죠. 지금 조금 과매도된 상태지만 주봉 흐름을 봤을 때 계속 낮아지는 형태가 나오고 있다. 당분간 TTT의 조정이 이어질 것으로 봐요. TLT 그림이 더 좋고 TLT의 지금 상승 추세가 좋기 때문에 TLT가 좋다는 것은 금이 이제 좋을 것이라는 걸 이제 암시하는 거라고 볼 수 있고, 금광주의 좋은 달이 될 것이다. 5월은 금광주 롱 포지션을 취하기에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원유는 이제 좋지 못한 것 같아요. 5월은 이제 원유의 하락이 이어지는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DWT 봤을 때 분봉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당분간 DWT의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일단 최소한 60선까지는. 5월은 원유 롱 포지션 취하기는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주식시장도 약간 영향을 받는 것으로 보입니다. 원유가 하락하려는 기미가 보인다. 그러면 미국 주식시장도 롱 포지션 취하는 건 조금 위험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이 원자재 ETF 영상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